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인간 김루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초기에 캠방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는 캠방 하시는 분들이 왜 마스크를 쓰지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얼굴을 전부 보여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얼굴을 씻는 행위, 그러니까 세수라던가 여러가지 뭐 머리를 단장한다든가 여러가지 아주 여러가지 저한테 굉장히 귀찮은 일들을 동반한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부터는 웬만하면 마스크를 쓰고 진행하는 게 좋다. 그리고 하관만 가려도 사람이 좀 못생겨 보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긴다 라는 부분, 여러가지 생각이 들지만 쓸데없는 얘기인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고요. 어쨌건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다 말씀드리고요. 다름이 아니라 곧 예비군을 합니다. 30일부터 2박 3일간의 예비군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. 단지 예비군을 간다는 얘기를 하기 위함이 아니라 최근에 있는 구독자분들 사이에 있는 그 말도 안 되는 괴담, 이제 괴담에 가까워지고 있어요. 김루인이 군필 여고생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이 현재 퍼지고 있는데 제가 먼저 시작한 적은 없습니다, 진짜. 예를 들면 손이 너무 여성스럽다 라는 부분, 제 손이 얇고 길긴 하죠. 그리고 이게 조명을 받으면 반짝반짝 빛나면서 조금 달라 보이기도 합니다. 뭐 그런 점까지 고려해서 여자다라는 소문이 있는데, 이런 소문이 처음 난 건 아니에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습니다. 다만 이 목소리를 듣고도 그리고 이 얼굴을 보고도 여자라고 누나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남자라는 걸 계속 밝혔다, 이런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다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도대체 여자라고 하는 거야? 난 남자라고 했는데. 이러면 일단 제 죄는 없잖아요. 여러분들 잘못입니다. 이해하셨죠? 어쨌건 30일, 11월 1일, 2일은 쉽니다. 저는 쉬고요. 영상은 올라갑니다. 여러분 전혀 차이를 느끼실 수 없는 그런 뭐 그렇다는 거죠. 그렇습니다. 끝.